대상자가 의자에 앉아 있다가 일어설 때 정상 반응으로 옳은 것은 해서 일 번 그림 잘 보시고요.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여기에서 일어날 때 어떤 자세로 일어나야 되겠습니까? 정답은 일 번. 일 번의 이 그림 자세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앉았다가 일어서기 위해 먼저 어떻게 발목을 무릎보다 뒤에 예, 가지고 있으셔야 되고요. 상체를 이렇게 숙이고 있으시고 얼굴이 무릎보다 앞쪽으로 움직이며 처음에는 상체가 숙여지지만 중간 이상에서는 펴진다 해서 요양보호사가 대상자를 도울 때도 이러한 과정을 도와야 된다 해서 이백팔십육 페이지 참고에 나와 있는 내용이 시험 문제에 나왔던 것입니다.